아니, 아버지가 전화 오셔가지고 <laughs> 잘, 네. 받은 게, 끊었어요, 사실. <laughs> 이따가 전화하려고. 이따 밥 먹을 건 몇 시에 먹을 건지 알려달라 그래서 아까 물어보고 엄마가 형하고 물어보고 연락 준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조금 며칠 쉬다가 파리 갈 준비해야죠. 파리 짐 싸야 됩니다. 짐 싸고 제가 원래 그 패션위크 갈 때는 항상 미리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좀 저기 이번에 독일에서 하는 거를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었어서 좀 이제 그런 걸 먼저 좀 정리를 좀 하고 좀 다 스케줄을 잘 소화하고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뭔가 네. 그래서 얘기를 미리 안 했어요. 막 이렇게 프롬하고 이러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어쨌든 에이티니 분들도 기대하실 거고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뭔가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 저는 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 하는 게 좋아서 저도 같이 들떠서 조금 뭔가 준비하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얘기를 천천히 드렸던 것 같고요. 네, 숙소예요, 숙소. 네, 이브. 그리고 또 우영이랑 쇼날이 같아가지고. 네. 그래서 어쩌다 보니 또 1년 만에 같이 파리에 있게 됐네요. 토파즈. <laughs> 네, 한국에 있는 동안 푹 쉴 거고 또 다녀와서 이제 무대 준비 열심히 해서 멤버들하고 또 좋은 무대 만들어야죠. 근데 중간중간 쉬는 날들이 있어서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되게 좀 잘 쉴 것 같고, 근데 뭔가 이것저것 많이 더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이 갔다 와서 또 많아져서 멤버들이랑 또 잘 준비해갖고 무대를 더 잘 만들어야, 무대도 그렇고 다양한 것들을 좀 많이 준비해서, 왜냐면 그 길거리에서 이제 버스킹 하는데도 사실 그런 것도 지금 이렇게 댓글 보면 영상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 막 하는 것 해주신 것 같은데, 사실 뭔가 다양한 것들을 좀 무대가 아니더라도 준비를 잘해서 많이 보여드리는 게 좋으니까 좀 그러고 싶고, 이제 그렇습니다. 영이랑은 숙소가 다를 거라서 가능하면 또 같이 거기서 재밌게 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할게요. <laughs> 오늘은 좀 쉬고 있다가 시간 맞으면 가족들이랑 밥 먹고 또 안부를 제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금인표 준비 잘 해야죠. 금인표 준비하고 이제 제 10월에 또 일정들이 있으니까 그치, 10월에 이제 우리 6주년이고 막 이러니까. 네, 태국에서도 그렇고 다양한 또 그 활동들을 잘 준비해야죠. 이번에 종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 일주일 보내면서 좀 많이 느끼고 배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되게 선배님들이랑 같이 했다 보니까 많이 느꼈고, 그래서 뭔가 느낀 것들 바탕으로 에이티즈 활동 더 멋있고 재밌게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사실 그 8월 말부터 9월 초까지 좀 뭔가 생각할 것도, 그러니까 준비할 것도 되게 많고, 실제로 이제 뭐 나중에 티니들이 보이겠지만 어쨌든 막 뭐 찍을 것도 되게 많고 했어가지고 그런 것들 이제 준비하면서 사실 조금 더 티니들이랑 많이 얘기하고 뭔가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뭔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제가 머릿속에서 분배가 잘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좀 어쨌든 이제 좀 저도 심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여러 가지 안정이 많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또 더 많이 뭔가 좋은 얘기든 아니면 또 시시콜콜한 얘기든 많이 나누러 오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럼요. 네. 근데 뭐 전혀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안 됐다 막 이런 거 아니었고, 그냥 제가 좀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<laughs> 뭔가 그 하나 뭘 할 때 좀 뭔가 제대로 하고 싶은 생각이 더 점점 커지기도 하고, 그리고 뭔가 그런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적응이 좀 안 된 것 같아요, 제가.
어쨌든 그리고 뭔가 너무 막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또 티니들이랑 뭔가 재밌는 얘기나 아니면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누고 싶은데 그런 것들도 뭔가 제가 집중하고 있는 거 얘기만 계속 하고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도 좀 그러니까 그랬고 뭐 어쨌든 막 그러니까 나쁜 스트레스는 아니고 좋은 쪽으로 어쨌든 발전하기 위한 그런 거죠. 근데 어쨌든 그런 거 다 차치하고 그런 와중에도 또 에이티니랑 또 제 방식대로 잘 얘기 나누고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그 것들을 또 그런 마음들을 또 잘 만들어 보려고 뭔가 그랬습니다. 끝나고 잘 마무리하고 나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그렇고 아 맞아. 그리고 그 이제 제 이제 지퍼 촬영한 것도 표지 나왔잖아요. 그때 얘기 잠깐 했었구나. 맞아, 했었지. 어쨌든 도 그렇고 그르륵학도 그렇고. <laughs> 이제 사실 그 섭외 요청 주시고 그 사실 이니미니 이후에 너무 다른 그 많이 없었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것도 그렇고 딱 그 시점에 단체로 뭔가 보여드릴 수 있는 그 영상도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. 아 이거 안에 붕대 아니고 옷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영상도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너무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콘텐츠 제안을 주셔가지고 재밌게 촬영하고 왔고. 예.
그러니까 공교롭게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스포, 스포. 물론 보시면 듣겠지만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어쨌든 저는 좀 쉬고 이따가 밥 잘 먹고 하겠습니다. 립밤도 안 바르고 라이브를 켜버렸네. 가볼게요. 어, 뭐야, 미안해, 미안해. 귀가 이게 싹 스치는구나. 미안, 미안. 이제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밥 잘 챙겨 드시고요, 다들. 사랑합니다. 또 올게요. 빠빠. Thank you so much. Have a safe flight. Thank you. Yes, I will take care myself well. <laughs> Thank you. Love you.